은행 등 금융기관에서 빌린 돈을 갚지 않아도 되느냐고 최근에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딱 한마디로 잘라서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안 갚아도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다음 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이 되면 채무자 보호법이 세상에 나오기 때문에 돈을 성실히 갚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닐까요? 자, 남의 돈을 빌려서 떼먹거나 또 등쳐먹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당연한 권리로 인정받게 되는 세상이 이제 우리 앞에 곧 펼쳐지게 됩니다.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티비, 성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티비.
안녕하십니까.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제가 진심으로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사기를 쳐서 상대방이 평생 모은 재산을 도둑질해간 사기 범죄자들, 그리고 약속을 수도 없이 어겨가면서 남의 돈을 떼먹는 채무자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피해자인가요? 자, 아니면 반대로 돈을 받지 못해 정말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채권자분들이 피해자인가요? 제가 봤던 최근 이십 년간 채무자만을 위하고 또 보호하는 법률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면서 참 누가 피해자이고 또 누가 진정 보호를 받아야 될 사람인지 너무나도 헷갈린다는 것입니다. 아니, 채권자의 돈과 권리를 보호하고 또 지켜주는 법은 어떻게 단 하나도 생겨나지 않는지 정말 너무나도 개탄스럽습니다. 지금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는 추심 관련 법들을 보면 채무자는 어렵게 살아가는 힘없는 약자이고 또한 배려의 대상이라고만 생각을 하죠. 자, 그 반면 채권자분들은 너무나도 돈이 많기 때문에 설령 돈을 떼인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채무자는 당연히 돈을 갚기로 약속을 하고 돈을 빌려간 사람들이죠. 그런데 채무자들이 자기 책임 원칙에 따르지 않고 또한 신뢰를 저버리고 약속을 어겼는데도 불구하고 어떠한 페널티도 없이 그저 법은 보호만 해주려고 합니다. 아니, 이런 식이라면 어떤 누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 선의의 경쟁을 하고 또 성실히 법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더욱더 채권자분들을 괴롭힐 기가 막힌 법이 이제 등장을 앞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이 되면 대한민국 모든 채권 채무 관계에 판도를 뒤흔들고 또한 채무에 대한 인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채무자 보호법이 드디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저희 돈도 단톡방에 계시는 천오백 명 가까운 분들도 매일같이 채무자에게 이제 돈을 받지 못하느냐고 물어보면서 불안해하시죠.
그래서 오늘 새롭게 등장하는 채무자 보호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채권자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채무자 보호법은 은행 등 금융권을 대상으로 일단 실시를 하게 됩니다. 또한 금융권에 채권을 매입하여 추심을 하는 업체, 그리고 고려신용정보 등 금융권의 채권을 위탁받아 추심을 하는 신용정보회사도 전부 이 법에 영향을 받게 되겠죠. 당연히 정부는 통제와 관리감독이 용이한 제도권에 있는 금융회사를 대상으로 우선 이 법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법과 제도가 만들어지면 무조건 관리와 통제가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점차 그 법과 제도는 정착이 되면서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와 인식의 변화를 불러오게 만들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돈을 빌리고 갚지 않는, 즉 남의 돈을 떼먹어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조차 느끼지 않는 도덕적 해이가 만연한 세상이 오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겠죠. 우선 금융권을 중심으로 시작되지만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일반 채권자 여러분들에게도 이 법이 적용되면서 발목을 잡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자, 채무자 보호법에는 수많은 법률 조항들이 있지만 실제 많은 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몇 가지만 간단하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채무자 보호법 이 조 육에서 보면 채무조정이란 제도가 있습니다. 은행 등 대출기관에서 돈을 빌려 연체를 하고 있는 채무자가 직접 해당 금융기관에 채무조정 신청을 할 수가 있죠. 이제 법원이나 신용회복위원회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채무자가 조정 신청을 하기만 해도 무조건 해당 기관은 받아들여야 하고 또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 순간 모든 법적 절차 및 추심 절차는 중단이 되죠. 채무조정 신청을 하면 이제 채무자에 대한 감면 및 분할 변제, 그리고 변제기한 연장 등을 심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채무자가 신청을 하면서 본인의 재산과 소득을 제대로 제출할까요? 턱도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자, 예를 들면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처럼 재산을 전부 다 숨기거나 빼돌려 놓고 축소를 해서 신청을 하거나 또는 소득을 허위로 기재하는 등 구색만 갖춰서 신청을 하게 될 겁니다. 사실상 은행 등의 대출기관이 무슨 수사기관도 아니고 채무자의 숨겨놓은 재산을 전부 추적해서 찾아낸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겠죠. 자, 그렇다면 채무자가 제출한 서류만을 가지고 심사를 하고 또 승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아시다시피 개인회생 인가 결정 같은 경우 전국 법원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것처럼 채무조정 신청 승인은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돈을 빌려서 일부러 연체를 시켜버리는 것이 이득이겠죠.
그런 후에 채무조정 신청을 하면 엄청난 감면 혜택을 보기 때문에 이제 돈을 빌려서 감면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인식이 우리 사회에 정착이 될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신용대출로 삼천만 원을 연 십 퍼센트의 이자로 빌렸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서 삼천삼백만 원을 성실히 납부를 하고 있는데 주변의 다른 사람들은 채무조정 신청을 해서 천오백만 원 또는 이천만 원만 갚는다고 하면 이건 무슨 손해를 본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하는데 오히려 약속을 이행하지 않은 채무자들은 법에 의해서 온갖 혜택과 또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채무조정 신청을 하면 그 감면된 금액에 대해서도 분할 변제를 할 수가 있죠. 과연 이런 것이 여러분들은 정상적으로 보이시나요? 아니, 돈을 빌려갈 때는 온갖 사정을 말하고 또 부탁을 해서 빌려가놓고 갚을 때가 되니까 원금조차 변제를 하지 않겠다는 것은 완전한 사기 아닙니까? 두 번째, 채무자보호법 일 조에는 이 법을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개인금융 채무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또한 금융업의 건전한 발전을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나와 있죠. 자, 여기서 권익이란 권리와 그에 따른 이익을 뜻합니다. 아니, 어떻게 남의 돈을 떼먹는 것이 권리이고 그로 인해서 얻은 수익이 어떻게 채무자의 이익이 되는 것이란 말입니까? 자, 뉴스를 보십시오. 현재 우리나라는 역사상 가장 많은 정부, 기업, 가계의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기관의 부실채권과 그 연체율은 지난 몇 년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죠. 법이 이렇게 채무자를 보호해주고 또한 채무를 갚지 않아도 모든 권리와 이익을 누리게 해줌으로써 성실히 돈을 갚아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정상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부실채권의 비율은 불보듯 엄청나게 증가를 하겠죠. 자, 은행의 수익은 예대마진, 즉 대출이자에서 예금이자를 뺀 나머지가 은행의 수익이죠. 그런데 만약 돈을 안 갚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면 예금 이자는 줄고 대출 이자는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 말인즉슨 성실히 한 푼 두 푼 저금을 해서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에게 돌아가는 예금 이자가 작아져서 그만큼 손해를 보겠죠. 또한 정말 급하게 대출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높은 이자로 돈을 빌릴 수밖에 없어서 금전적인 손실은 아마 불가피할 것입니다.
아니, 왜 신뢰를 저버리고 돈을 갚지 않는 채무자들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일반인들이 피해를 봐야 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채무자 보호법을 채무자들은 분명히 악용을 하게 될 것이고 그에 따른 불이익과 부담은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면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으로 돌아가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채무자보호법 제오 조 다른 법률과의 관계를 보면 어떠한 법률이라도 채무자에게 유리한 경우와 그 내용이 있으면 그 법률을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법률의 내용이 옳은지 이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또 제칠 조를 보면 기한 이익 상실이 되어도 이자를 제한하고 또는 아예 이자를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채무자가 변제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연 이자를 받지 못한다는 거죠. 아니, 은행의 돈이 그냥 본인의 금고 안에 있는 돈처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인가요? 당연히 아니죠. 은행은 손님, 즉 고객들이 예금한 돈으로 대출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고객들이 예금한 돈에 대한 이자를 줘야 되는데 채무자들에게 이자를 받지 못한다면 누구 돈으로 예금이자를 주나요? 그리고 은행의 조직 유지와 관리 또한 모든 전산과 시스템은 어떻게 유지 보수가 되고 또 운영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헌법에 나와 있는 재산권에 대한 침해이자 자유계약 원칙을 위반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채무자 보호법이 나오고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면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다는 것은 나쁜 짓이고 또한 상상도 못할 불법 행위로 여겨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자는 채무자가 부당하게 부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로 헌법재판소는 민법 삼백칠십구 조 법정 이율에 관련하여 이렇게 판단을 했죠. 금전은 교환 수단일 뿐만 아니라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자본 축적에 이바지한다. 금전을 빌려서 보유하고 있는 것 자체로 금전에 대한 운용 이익을 얻고 있다고 볼 수가 있다며 판단을 했죠. 쉽게 채무자는 채권자로부터 금전을 이전받아 보유하는 이익을 얻고 그에 대한 대가를 채권자에게 이자라는 이름으로 지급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채무자로서 당연히 지급해야 될 이자를 어떻게 손해와 피해로 보는 것인지 이건 법적으로 볼 때도 또한 자본주의적인 개념으로 볼 때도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 번째, 채무자 보호법은 돈 없는 사람들을 더욱더 궁지로 몰아넣는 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제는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해줄 때는 더욱더 까다롭게 심사를 하거나 아니면 대출 자체를 아예 해주지 않겠죠.
신용상태가 조금이라도 좋지 못한 채무자 또는 채무조정 신청을 할 채무자 같으면 아예 대출 승인을 해주지 않을 것입니다. 쉽게 이제는 대출의 문턱이 훨씬 높아져서 재산이 있거나 또는 높은 신용 단계에 있는 일부의 사람들에게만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자, 말 그대로 돈이 없어서 대출을 하러 갔는데 돈이 있는 사람에게만 대출을 해주는 격이 되는 겁니다. 현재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러시앤캐시, 산와머니 등의 대형 대부업체들이 전부 신규 대출 중단을 선언하고 사업을 철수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부업체 같은 경우 일, 이 금융권에서 밀려난 저신용자분들을 상대로 소액 대출을 해주는 회사들이었죠. 자, 하지만 높아진 자금 조달 비용, 그리고 낮아진 법정금리, 또한 관리 및 운영 비용 등도 문제였겠지만 채무자보호법 같은 법들이 계속 만들어짐으로 인해 연체율이 증가를 하면서 전부 폐업의 길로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지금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래도 제도권에서 소액을 빌려주던 대부업체들이 줄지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업체가 사라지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좋은 것일까요? 이건 제도권에 있는 서민금융이 완전히 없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 이런 대부업체에서 사백만 원, 오백만 원의 소액 대출을 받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의 소액도 급하고 또 절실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소액조차 빌려줄 곳이 없다는 거죠. 서민을 위한 채무자 보호법이라고 하지만 자신의 발등을 자신이 찍는 법을 만든 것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조항들이 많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무자보호법 제십육 조와 십칠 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채권 추심자는 칠 일에 칠 회를 초과해서 채무자에게 연락을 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나눠서 보면 하루에 한 번꼴이죠. 방문, 전화통화, 문자 등을 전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법을 만들다가 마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기준이 참 애매모호하죠. 채무자와 전화를 하다가 끊어져서 다시 걸면 이 회로 카운팅이 되는 것인지 또는 연락을 받지 않는 것까지 포함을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는 기본 메시지인지 아니면 멀티 메시지인지 또 카톡 메시지는 장문인지 단문인지 아니 이런 기준이 없다 보니 향후 채권자분들이 추심을 할 때 엄청난 형사상의 분쟁이 발생을 하겠죠. 자, 또한 채무자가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는 시간대에 전화를 하거나 문자 등을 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채무자가 허락한 시간에만 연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채무자가 대출금을 연체해서 이제 은행 추심 직원이 통화를 하는 경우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채무자는 자신이 일하는 시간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니까 그 시간대에는 절대 추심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보죠. 법에서 정한 추심 가능 시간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인데 그렇다면 채무자에게 돈을 달라고 입도 뻥끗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채무자는 빚에 대한 아무런 부담도 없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채무자에게만 편한 시간대를 맞춘다면 금융기관의 직원들은 본인의 업무 시간 외에 연락을 하게 될 수도 있어서 노동법에 관련한 문제도 생기겠죠. 자, 이런 모든 관련한 사항은 채권 추심자의 채권 행사를 제한함으로써 영업 자유와 재산권 등을 제한하고 있으며 또한 헌법 십오 조에 규정된 직업 선택의 자유에 포함되는 영업의 자유를 중대하게 제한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채무자 보호법은 기존 금융권에서 그나마 보호를 해주고 또 대출을 내어주고 있었던 저신용자들의 대출을 아예 없애버리고 또한 신뢰를 바탕으로 돌아가야 될 우리 사회에 큰 걸림돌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돈이 필요한 서민들은 불법 사금융, 즉 불법 고리대금 사채업자들을 찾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결과 우리 사회는 더욱더 불법 추심이 기승을 부릴 것이고 또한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들의 범죄 행위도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이제 대출을 차단해버리면 돈이 필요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누군가는 찾아가게 되겠죠. 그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정말 걱정이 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드디어 채무자보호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정말 선의의 채권자분들이 돈과 권리를 찾지 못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까봐 걱정입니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인 우리나라에서 돈을 빌리는 순간부터 갚지 않으려고 하거나 또는 원금 이꼴 탕감이라는 공식이 정착되지 않길 빌어봅니다. 정말 이런 법들이 나올 때마다 힘이 빠지고 한숨이 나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돈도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채권자분들이 있기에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채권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돈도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